여러분, 혹시 경제적 기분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마치 그날 기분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분위기 반지처럼 우리 사회 전체가 경제에 대해 느끼는 감정을 측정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그 경제적 기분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먼저 드려볼게요. 여러분 개인의 지갑 사정, 그리고 우리나라 전체의 경제 상황, 이 둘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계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둘 사이에서 온도차가 좀 있다고 느끼실 겁니다.
네, 맞아요. 때로는 이 두 가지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최신 데이터를 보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이걸 이해하려면 이 지표부터 알아야 합니다. 바로 소비자 심리지수, 영어로는 씨씨에스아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소비자들이 느끼는 경제 분위기를 종합해서 점수로 만든 거예요. 오늘 분석에서는 이걸 우리나라의 공식 경제 분위기 반지라고 한번 불러볼게요. 기분이 좋으면 색이 밝아지고 우울하면 어두워지는 바로 그거예요.
그렇다면 시월 우리 경제의 분위기 반지는 과연 어떤 색깔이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열기가 살짝 식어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시월에 소비자 심리지수가 백구 점 팔로 나왔습니다. 구월이랑 비교하면 영 점 삼 포인트? 아주 조금 떨어진 수치죠. 근데 백구 점 팔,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지수는요, 백이 기준점이에요. 백보다 높으면 나는 경제를 긍정적으로 봐 라는 거고, 백보다 낮으면 비관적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백구 점 팔이면 뭐 조금 떨어지긴 했어도 전반적인 분위기는 여전히 낙관적인 쪽에 있다는 겁니다. 아직은 긍정의 힘이 더 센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나라 전체에서 우리 집, 우리 가정으로 시선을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내 재정 상태는 과연 어떨까요? 자, 이 표를 좀 보세요. 우리 개인의 재정 상황과 관련된 네 가지 핵심 지표인데요. 현재 생활 형편, 앞으로의 생활 전망, 수입 전망, 그리고 소비 지출 전망까지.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이 네 가지 모두 지난달이랑 비교해서 변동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변동 없음. 보이시죠?
이게 뭘 말해줄까요? 간단합니다. 사람들은 적어도 내 살림살이는 꽤 안정적이라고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큰 변화 없이 그냥 꾸준하다, 이런 느낌이죠. 하지만 이렇게 개인적으로 느끼는 안정감과는 다르게 나라 전체 경제로 눈을 돌리면 이야기가 확 달라집니다. 뭔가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경계하는 분위기가 뚜렷해져요. 바로 이 표가 그 증거입니다.
현재 경기에 대한 판단은 그대로인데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향후 경기 전망이에요. 구십칠에서 구십사로 무려 삼 포인트나 뚝 떨어졌습니다. 이건 꽤 의미 있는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런 거죠. 내 지갑 사정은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은데 나라 전체의 미래를 생각하면 좀 어두워 보인다는 거예요. 대체 뭐가 우리를 이렇게 걱정하게 만드는 걸까요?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주범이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끝없이 오르는 물가, 즉 인플레이션 문제하고요. 주택 가격에 대한 걱정이었어요.
먼저 물가부터 보면요. 앞으로 일 년 동안 물가가 얼마나 오를까 예상하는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이 점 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지난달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또 올랐어요. 이게 뭐 큰 숫자는 아닌 것 같아도 계속 오르니까 불안한 거죠.
그리고 진짜 이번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주택가격 전망인데요. 지수가 백이십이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지난달보다 무려 십 포인트나 폭등한 거예요. 십 포인트요. 이건 정말 엄청난 수치고 집값에 대한 불안감이 얼마나 빠르게 커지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한번 종합해 볼까요? 우리가 여기서 어떤 큰 그림을 읽어낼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걸 두 개의 경제 이야기라고 부르고 싶어요. 바로 내 이야기와 나라 전체 이야기, 이 둘의 온도차가 느껴지는 거죠.
시월 보고서의 핵심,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전체적인 분위기, 즉 씨씨에스아이는 백구 점 팔로 여전히 긍정적이지만 살짝 꺾였다는 거. 둘째, 내 개인적인 재정 상태는 안정적이다, 변함없다고 느낀다는 거. 셋째, 하지만 나라 경제의 미래에 대해선 걱정이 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넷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 주택 가격에 대한 불안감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집값 걱정, 나라 경제 걱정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지금 느끼는 이 개인적인 안정감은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까요?